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앞으로 식품위생을 같이 공부해 나갈 김지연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뭐 이제 식품위생이라는 과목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 번 이상은 다 접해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식품위생이라는 과목이 어, 알고 보면 좀 이렇게 여러 분야에 이렇게 접목되는 과목이거든요. 영양사에서도 나오고 위생사나 식품산업기사나 식품기사에도 식품위생이라는 과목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한 번 이상은 다 공부를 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거기서의 식품위생과 식품위생직을 위한 식품위생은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양사나 위생사에서 공부했던 내용의 어, 식품위생의 범위가 요 정도만 공부하면 된다면은요, 식품위생직을 위한 식품위생은 훨씬 더 광범위한 분야를 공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왜 예를 들어서 영양사 같은 경우에는 식품위생이 있고 법규가 따로 있잖아요. 근데 우리는 법규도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위생사 같은 경우에는 식품위생 따로 있고 곤충학이 따로 있는데 우리 위생곤충도 일부 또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, 우리가 훨씬 공부해야 될 범위가 훨씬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범위나 이런 쪽으로는 식품기사, 산업기사하고 좀 더 비슷한 점들이 더 많은데 방향성은 완전히 좀 달라요. 그래서 식품위생직을 위한 식품위생을 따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영양사나 위생사 정도의 공부를 가지고는 어, 이 식품위생직을 준비할 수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식품기사나 산업기사는 방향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, 전문적으로 식품위생직만을 위한 공부를 여러분들이 따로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좀 어떤 것들이 이제 좀 공부할 때 어떤 방향을 봐야 되냐면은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문제가 무조건 어려운 문제만 나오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쉬운 문제도 많이 나와요. 다음 중 채소를 통해서 감염되는 기생충을 찾아라. 뭐 이거는 뭐 영양사나 위생사 같은 되게 간단한 시험 문제 그런 데서도 많이 나오는 문제잖아요. 근데 보기는 또 다릅니다. 보기가 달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영양사나 위생사에서 들어보지 않았던 분선충이 다른 답으로 나온다든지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돼지고기를 통해서 감염되는 기생충을 찾아라. 문제는 단순해요. 근데 보기가 학명으로 나와요. 그러니까 학명을 모르면 답을 찾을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공부해야 되는 게요, 아, 훨씬 넓고 광범위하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간혹은요, 되게 구석구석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돼요. 뭐 설마 이런 것도 나오겠어? 라고 이렇게 아주 그냥 어, 슬쩍 보고 넘어갔던, 그냥 이름만 알고 갔던 것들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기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딱 중요한 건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지만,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 뭐 식중독 같은 그런 전반적으로 되게 중요한 것들도 공부해야 되지만 구석구석에 있는 것들도 다 공부를 해야 돼요.
그래서 이 식품위생이라는 과목이 되게 어렵고 그런 과목은 아니지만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되게 힘든 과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하셨던 것보다 아마 나중에 공부하고 나오면 뭐 이렇게 식품위생의 범위가 넓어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공부해야 될 내용이 되게 많고요. 이걸 나중에 가서 한 번에 공부하려면 엄청